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골드뷰입니다. 오늘은 처음으로, 아마 처음인 것 같은데, 처음으로 이제 야외 촬영 브이로그를 할 겁니다. 에, 다른 영상에서 언급했다시피 저는 이제 나이가 신분이 학생이고요. 에, 그래서 에, 근데 지금은 방학이기도 하고 이따가 학원을 가야 되는 바람에 그냥 일찍 나와서 집 근처 산책을 하고 바로 학원으로 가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에 네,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네, 걸어가고 있는 저의 모습이 보입니다. 바뀌어서 바람 소리도 그렇고 예, 다른 사람들 소리 그리고 에, 좀 다양한 소리 때문에 예, 지금은 더빙을 하고 있고요. 음, 그냥 이렇게 걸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예, 하는 겁니다. 저희 집 근처 마을? 마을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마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예, 이렇게 이거는 세로인데, 네, 저기 제 그림자가 보이죠? 저 그림자가 제가 두 개가 보이는데 제가 그 그림자가 둘 다 제, 제 그림자는 아니고요. 하나는 이제 동생이랑 같이 말동무 삼으면서 가고 있습니다. 예, 저렇게 차들과 아파트, 하늘도 보이게 다 찍었고요. 네, 보기 불편하시니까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. 자, 이번에는 여기가 어디였더라? 어, 에, 오, 여기는 바로 네, 지하철역입니다. 어딘지 바로 보여드릴게요. 야당역이라는 에, 어, 지하철, 기차? 뭐, 그 역에 도착을 하고 또 그림자를 찍습니다. 그림자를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예, 아주 재밌게 가고 있습니다. 활기차게 딱히 목적지를 정해두진 않았고 그냥 내키는 대로 네, 그냥 걸어만 가, 다니고 있어요. 음, 그리고 또 제가 최근에 Z 플립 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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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박싱을 하지 않았습니까? 네, 그래서 이거를 이제 Z 플립으로 찍은 영상이었는데, 첫 Z 플립으로 찍은 영상이었는데 화질 굉장히 좋은 것 같고 가볍기도 하고 가지고 다니기도 편리해서 네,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예, 이게 만보기를 사용해서 걸어봤는데 약 두 시간 정도 걸렸고요. 걸어가는 건 야당역 앞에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더라고요. 어, 예, 그래서 그 예? 이번에는 어, 저기 어디, 여기가 어디더라? 기, 길만 찍어놨어. 네, 그냥 평범하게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가고 가다 보니까 네, 그 좀 다양한 것들이 있었는데, 예, 길바닥에 쓰레기 좀 버리지 않았으면 좋겠고, 예, 요즘 대세죠. 전동 킥보드 같은 것도 저희 집 주변에서 어, 많이 볼 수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옆엔 도로고요. 어, 참 다양하게 있어요. 하늘도 제대로 찍었습니다. 오, 뭐 야당역을 아시는 분이 계신다면. 그리고 여기는 그냥 근처 마을공원 공원인데, 예, 여기 원래 물이 나오는데 지금이 겨울이에요. 그래서 예, 물은 전부 다 뺀 것 같고, 네, 이렇게 엄청나게 큰 오르막길 저기를 올라갑니다. 이따가 예, 스포를 한 것 같은데 예, 뭐 상관없겠죠? 세로로, 이건 일부러 세로로 찍었는데 저기 정자를 한번 와봤어요. 그래서 네, 구경했으니까 뭐, 보고 싶은 분들은 다 멈춰서 천천히 슬로우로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육교를 건너 올라와서 이제 여기가 나왔습니다. 여기가 이제 여기 역시도 공원이라고 부를 수 있겠는데요. 네, 참 다양한 게 있습니다. 공원은 참 볼 게 많아요. 자연의 조화가 정말 아름답거든요. 자, 여기 아주 재밌는 게 있어서 제가 한번 찍어봤는데 시예요. 서시. 이거 보고 싶은 분들은 영상 멈춰서 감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저희가 좀, 어, 제가 좀 쑥스러움이라고 해야 되나, 그런 걸 좀 많이 타는 바람에 카메라를 <laughs> 들고 막 적극적으로 하는 걸 잘 못해서, 예. 요거는 이제 분수라는 시인데 이것도 보고 싶은 사람은 보시길 바랍니다. 이것도 세로로 찍었는데 이것 좀 멋있는 것 같아요. 짜잔. 이번에는 어, 네, 저기 아까 내려왔어요. 네, 그 공원 내려와서 저 손가락이 가리키고 있는 건 아까 저기에 저, 저희가 있었다, 우리가 있었다, 네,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네, 손을 왜 자꾸 흔드는지 모르겠지만, 네, 뭐 이때만 해도 기분이 좋았나 봅니다. 네. 저는 지금 학원을 갔다 온 후에 녹음을 하고 있는 거고요. 아, 예, 저때로 다시 돌아가고 싶습니다. 어, 여기는 이제 그 저희 아파트 단지는 아니고요. 다른 아파트 단지인데 이런 말 해도 되는, 다른 아파트 단지에서 네, 놀이 그 뭐냐 놀이터에서 그네도 타면서 네, 운동기구로 운동하고 이제 학원을 가는 걸 직접적으로 찍은 겁니다. 네, 어, 찍은 영상이 이게 다예요. 네, 그래서 영상이 중간에 끊겨버렸는데 좀만 더 많으면 좋을 걸. 네.
어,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, 어, 재미있게 보셨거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죠. Z 플립이 정말 좋더라고요. 네, 발열과 배터리 빨리 나는 거 빼고는 추천드립니다.